그래서 그 여행 속에서 다양한 액티비티를 넣어가지고 내가 뭔가 활동하는 거예요.
상의에
그래서 마지막은 이제 그 여행 끝나고 나면 그 여행 끼리 같이 책을 써서
저도 이제 배우는 역시 다양한 얘기들을 솔직하게 자기 사는
어디까지 각자의 경험을 책으로 만드는
얘기 들을 때마다
굉장히 크게 온 것 같은데
우리도 이제 만들려고 노력했지만.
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따라가는 입장이라서
요즘은 제가 미리 더
그런 시점에서 이제 유단히 나 자신을 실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와보고, 여기도 와보고, 그다음에 국내로 해보고, 또 이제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건데, 좀 그런, 아, 내가 떠났어야 했나?
너 어디까지 할 수 있니?
아니야, 여기는 지금 내가 떠나면 안 되는 거였어. 그래서 이제 지금
이제 곡성에서도 그런 노력을 안 한 건 아니래요. 이제 지역신문을 만들려고 했으나 이미 지금 그 그런 곡성에서 뛰고 계시는 분들은 너무 이미 다른 어떤 자치 일로 너무 바쁘신 분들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그런 걸 듣고 와서 저는 이제 저널리즘 대학원을 다니긴 했었거든요. 다녔고 또 거기에서 이제 그 창업, 그러니까
울산도가 재작년
사회문제 좀 더 쉽게 알려주자라는 이름으로 쇼사이어티라는 이름의 유튜브도 만들어서.
형님 유명해지잖아요. 그래서 추석 연휴 그때는 울산도 홍보 가서도 또 이렇게 그 남도 여행 가거든요. 10월에 여행 가고 11월에는 또 타마하고 지금 대만에 가고, 그래서 계속 그냥 한 2달에 한 번씩 해외여행 가고 뭐 국내에도 당연히 가는 거고 해서 아 정말 그냥 막연히 옛날부터 하고 싶었다를 그냥 꿈만 꿨는데 꿈만 꾼 게 아니라 이제 용기 있게 선택하고 제가 항상 좀 뭔가 준비되어야지 하는 제가 있는데 이렇게 제대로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여행은 그냥 처음 지금 법인 대표님 만나기 전에는 이제는 3년 전 준비해서 할 생각을 했는데 법인을 왜 차려? 그냥 내가 차린 법인인데 이용하면 돼.